아, 안녕하세요. 이제 페이지 육십삼 쪽 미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육십삼 쪽은 어, 연습 문제는 아니지만 이 미분을 증명하는 거 서술형으로 나올 수가 있어서 한번 이렇게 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다른 것들도 있지만 지금 육십삼 쪽에 곱의 미분법에 대한 증명이 나와 있거든. 음, 그래서 지금부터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를 미분하면 곱의 미분법 공식이 일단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정리해 볼게요. 결론은 어떻게 되는 거였지? 앞에 거 한번 미분하고 뒤에 거 그냥 곱해주고, 앞에 거 곱해주고 뒤에 거 미분 한번 해서 곱하고, 요게 곱의 미분법이었잖아. 그치? 어, 그럼 이게 왜 나오는지를 지금부터 우리가 H 공식이라는 거 갖고 한번 설명을 할 건데 이걸 먼저 알아야 되겠지? F'x는 H 공식이 뭐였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빼기 fx. 이게 바로 h 공식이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앞에는 괄호 안에 두 개가 들어가야 되고 요거 xx 똑같고 hh 똑같을 때 f'-x를 쓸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요 곱하기잖아. 음, 그래서 이 곱하기를 지금 미분하는 거 아니야? 에프엑스랑 지엑스를 곱한 걸 미분하는 거니까 얘를 h 공식을 쓰려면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아니야? limit 얼마? H가 영으로 갈 때 뭐 분의? h분의. 요거는 함수 에프엑스에다가 x 플러스 h를 집어넣은 거거든. 그러니까 요 괄호 안에다가 x 플러스 h를 집어넣으라는 뜻이야. 그래서 여기는 fx 플러스 h, gx 플러스 h를 써주는 거고, 빼기 에프엑스는 그냥 요 함수 있지? 미분한 거 말고 그 에프엑스 쓴 거니까 얘도 그냥 여기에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를 써주면 된단 말이야. 일단 여기까지. 됐어요? 어. 그런데 이렇게 놓으면 얘가 갑자기 얘가 될 수는 없잖아. 근데 우리가 f'-x를 쓰려면 fx 플러스 h 빼기 에프엑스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그게 없죠? 그래서 요 사이에다 뭘 넣을 거냐면 마이너스 얼마? 그치? fx gx 플러스 h를 쓸 거야. 갑자기요? 갑자기가 아니고 요 h 공식을 쓰려면 x 플러스 h, 에프엑스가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fx 플러스 h가 있으니까 빼기 에프엑스까지 쓴다는 건 알겠어요? 어, 그냥 외워서 하면 힘들어. 원리를 알아야 돼. 됐지? 그런데 이 fx 플러스 h 뒤에 gx 플러스 h라는 게 곱해져 있기 때문에 얘도 뒤에 gx 플러스 h를 같이 곱해줘야 돼. 그래야 gx 플러스 h로 묶었을 때 요 fx 플러스 h 빼기 에프엑스가 나오거든.
됩니까? 어, 무슨 말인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일단 없던 걸 뺐으니까 다시 더해줘야 되겠지, 그치? 음, fx, gx 플러스 h 이렇게. 그러면 한번 찢어서 써볼게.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gx 플러스 h 빼기 fx gx 플러스 h가 되는 거고, 맞죠? 여기까지 끄는 거야. 그 다음 마이너스로 묶을게. 그 다음 limit 다시 h가 영으로 갈 때 역시 h분의 어 누구야? 얘부터 써줘 볼까? 어 여기부터 fx 얘부터 써볼게. 그럼 얼마? 아, 얘부터 쓰면 얼마가 되나? 얘도 뭐로 묶을 수 있나 지금 그럼? 음. 빼기로 묶지 말고 어 플러스로 묶으면 요거 에프엑스를 묶으면 되겠다. 그치? 그러면 gx 플러스 h 빼기 gx 여기 얼마가 되겠어? 아, 일단 미안. 요렇게부터 정리해 줄게 그럼. 찢으면 일단 그치? 한 번 하려니까 그랬네. 마이너스 여기는 fx gx 요거 빼기로 묶었으니까 여기도 빼기 fx gx 플러스 h가 되겠죠. 이렇게. 맞지? 그러면 요거 둘 다 뭐로 묶을 수 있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gx 플러스 h로 묶으라고. 그래서 음. 됐죠? 그러면 여기가 뭐가 돼? 묶었으니까 f x 플러스 h 빼기 fx 이렇게 되는 거고, 빼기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얘도 뭐로 묶을 수 있나? 그럼 fx, fx인데 원래 두 개짜리가 먼저 나오는 게 좋은 거니까 얘를 마이너스로 묶어. 그럼 마이너스 에프엑스로 묶어주면 괄호 안에 얘부터 쓸게요. gx 플러스 h 그 다음에 마이너스로 묶었으니까 빼기 gx가 되겠죠. 이렇게 됐나? 그러면 요거는 얼마가 돼? h분의 fx 플러스 h 빼기 fx는 h가 영으로 갈 때 f prime x가 될 거 아니야, 그치? f prime x. 그리고 앞에 에이치 영을, h가 영으로 가니까 h 영 넣으면 gx가 되겠죠, 이렇게. 그치? 그 다음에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플러스 쓸 수 있을까, 이렇게? 그 다음에 얘도 요거 얼마가 되겠어? <coughs> 미안. 그럼 이것도 gx 플러스 h 빼기 gx니까 얘도 g prime 얼마? 그치? x가 되겠지? 요거 빼기 빼기 플러스 됐다고. 그 다음에 h 영으로 갔는데 뭐 얘는 h가 없으니까 그냥 fx 써주면 되겠지. 됐습니까? 그래서 이 f prime x부터 쓴 거야. f prime x 곱하기 gx 플러스 fx 곱하기 g 플러스 prime x. 그래서 곱의 미분법이 증명이 된다. 이런 얘기지. 알겠습니까? 꼭 연습을 해보세요. 실제로 나온 적이 있었기 때문에 얘기를 해주는 거야, 지금. 이렇게 해서 육십삼 쪽은 설명이 됐고요. 넘기면 여러분들 음, 육십칠 쪽 도전 문제 한번 좀 들어가도록 할게요. 페이지 육십칠 쪽입니다. 십오 번에 이렇게 돼 있어. 이번 시험에 많이 나올 수 있는 건데 모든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에프엑스 플러스 y는 에프엑스 플러스 에프와이 플러스 삼 엑스와이를 만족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좀 써볼까? f prime 제로가 이일 때 f prime 이의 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문제가 나왔단 말이야. 맞죠? 음. 그러면 우리 이거 객관식이라 생각하고 한번 정리해 볼게. 지금부터 x만 문자로 놓고 하는데 그 전에 할 게 영, 영을 넣어보자. 모든 x에 대해서 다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엑스와이에다가 모두 영, 영을 넣으면 f 영 더하기 영은 영, 에프 영, 에프 영, 영 되겠지. 그럼 이거 지워지죠? 그러면 에프 영은 얼마야? 일단 영인 거 알아. 맞죠? 그 다음 두 번째, x를 문자로 보고 y를 숫자로 보라고 했으니까 얘를 미분하면 f prime x 플러스 y 전체 미분. 그리고 나서 괄호 안을 x로 또 한 번 미분하라고 했잖아. 그럼 얘 x로 미분하면 일, y는 상수로 보면 되니까 미분하면 영, 일이니까 일. 안 곱해도 되지. 는 얘 미분하면 f prime x 더하기 에프와이도 상수로 보라고, y를 상수로 보라고 했으니까 얘도 미분하면 영. 그 다음에 요거 미분할 때 제일 많이 틀리는데 여러분들 만약에 육 엑스를 x로 미분하면 육 쓰잖아. 얘도 지금 무슨 뜻이냐면 삼 엑스와이가 삼 와이가 x의 계수인 거야. 그러니까 삼 와이 엑스를 x로 미분하면 삼 와이만 써주면 되는 거지. 여기서 제일 많이 틀리지, 이렇게. 됐습니까? 어, 그래서 얻어진 식은 f prime x 플러스 y는 f prime x 플러스 삼 와이가 된단 말이야. 근데 쌤, 저희는 이를 구하라고 했는데요. 근데 그 전에 얘가 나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니니, 그치? 그래서 x나 y에다가 영을 대입할 건데 여기도 x 있으니까 여기다가 영을 대입해보자. x에다가. 그치? 그럼 영 집어넣으면 y죠? 요거 x에다 영 넣으면 f prime 영, 삼 와이 될까요? 그럼 f prime 영은 이니까 얘는 이 플러스 삼 와이가 되겠네. 누가? f prime y가 이 플러스 삼 와이라고. 이때 얘 문자가 똑같으면 엑스엑스로 바꿔도 상관은 없어. 근데 문제에서는 어차피 f prime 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y에다 이를 넣어보면 되겠네. 그럼 이 플러스 y를 넣으면 육. 따라서 f prime 이 값은 얼마? 팔. 답은 팔 써주면 되겠죠. 이 에프 영이 영인 거는 원래 서술형으로 할 때 써주는 건데 뭐 요거는 이따가 또는 뭐 다음 시간에 같이 한번 또 증명을 하고 일단 객관식이다 생각하면 이렇게 풀 수 있어야 되겠지. 연습을 했으니까 우리. 그 다음에 육십칠 쪽에 십육 번 들어가 볼게요. 육십칠 쪽에 역시 십육 번. 에프엑스가 지금 얼마라고 돼 있냐면 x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돼 있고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일로 갈 때 x제곱 빼기 일분의 에프엑스 플러스 일 빼기 삼은 사일 때 a값과 b값을 구하래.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뭘까? x에다 일을 대입하면 분모가 영이 되잖아. 근데 극한값 존재하니까 분자도 x에다 일 넣었을 때 에프 이 빼기 삼은 영이 되겠지. 고로 에프 이는 얼마? 삼. 맞죠? 그 다음에 영분의 영꼴인 걸 확인했으니까 미분 미분해도 되잖아. 그치? 그럼 limit x가 일로 갈 때 분모 미분하면 얼마? 이 엑스. 분자 미분하면 먼저 f prime x 플러스 일 써주고 괄호 안에 있는 요거를 또 x를 미분한 걸 또 곱해주는 거야. 일 엑스 미분하면 일, 이를 미분하면 영. 두 개 일 더하기 영이니까 일. 삼은 상수니까 미분하면 영이 될 거 아니야. 그리고 x에다 일을 집어넣으면 이분의 얼마? f prime 이가 되겠지. 곱하기 일은 어차피 필요 없으니까. 는 그게 얼마다? 사다. 이렇게 되겠습니까? 양변에 이씩 곱하면요. f prime 이는 또 얼마가 돼? 팔이 되겠죠. 이렇게. 먼저 그러면 에프 이는 삼이라는 건 x에다 이를 대입하면 이 값 전체가 얼마가 된다? 삼이 되는 거니까 이의 세제곱 팔, 이에이 플러스 b는 삼. 문자는 좌변에 숫자는 우변에. 그 다음 미분법 이용해서 f prime x 구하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a가 되거든. 그럼 거기다 이 넣은 거니까 이의 제곱이 먼저잖아. 사, 삼, 십이 플러스 a는 팔. 그리고 a 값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a가 빼기 사면 마이너스 팔이니까 b는 얼마가 돼? 삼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에프엑스 값은 음, 에이비 값은 이렇게 나올 수 있겠네. 이해됐습니까? 어, 영분의 영꼴일 때는 미분 미분 한다라는 거 꼭 기억해도 수십 번을 얘기해도 어차피 정리가 안 되면 매번 틀린다고. 그러니까 연습을 꼭 하셔야 돼. 십칠 번 들어가 볼게요.
x 십 제곱 플러스 오 엑스 제곱 플러스 일을 x 빼기 일 제곱으로 나눴대. 어떤 수를 x 빼기 일 제곱으로 나눴다 하면 이 뒤에는 반드시 뭐가 온다? 몫이 온다고 했고요. 이 차식이지. 그럼 나머지는 이 차보다 작아야 돼. 그래서 몇 차가 될 수 있다? 일 차 이하니까 여기를 ax 플러스 b라고 놓으면 되는 거야. 만약에 얘가 삼 차였다면 얘는 이 차 이하니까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로 놓으면 되겠지. 그치? 근데 여러분들 qx 얼마인지도 모르고 구하기도 어렵잖아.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그냥 통째로 영으로 만들 거야. 그러면 x에다 얼마 넣으면 될까? 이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양변에 이를 넣으면 일은 열 제곱해도 일이야. 또 십으로 쓰는 애들도 의외로 많아. 어. 요거 일 집어넣으면 a 플러스 b. 고로 a 플러스 b는 칠인 거 하나 나왔고요. 두 번째, 정말 양변이 똑같다면 양변을 x로 미분도 똑같은 거 아닐까? 그쵸? 그래서 얘를 양변을 지금 미분한 거야. 이렇게. 그럼 얘 미분하면 십 엑스 구 제곱, 얘 미분하면 오는 그냥 곱한 거고 이 엑스니까 십 엑스, 이를 미분하면 영이고 얘는 곱의 미분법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앞에 거 미분하면 이는 앞으로 튀어나가고, 그리고 괄호 안에 있는 걸 한 번 더 미분하는 거야. 여기까지 미분, 그리고 곱하기 qx. 이번엔 앞에 거 그냥 써주고 뒤에 거 미분할 때는 그냥 q prime x를 써주면 돼요. 그 다음에 ax 미분하면 a, b는 상수니까 미분하면 영이 되겠지. 이런 다음에 역시 얘도 qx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얘를 영이 되게 만들자고. 그럼 x에다 일 넣으면 되지 않아? 여기도 일 넣으면 영 되겠네. 그치? 그럼 일 집어넣으면 일의 구 제곱이 일이니까 십 곱하면 십, 십, 영, 영, a. 그래서 고로 a 값 얼마다? 이십이다. a가 이십이면 b는 빼기 십삼이 나와야 칠이 되겠지. 이렇게. 그래서 나머지는 얼마가 될 수 있는 거야? a, b 쓰고 이렇게 냅두는 게 아니라 나머지는 결국 요거니까 이십 엑스 빼기 십삼, 요게 바로 나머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게 어렵지 않아, 생각보다. 도전 문제라고 해도. 됐습니까? 아, 이렇게 해서 육십칠 쪽 설명을 했고요. 계속 넘겨서 가볼게요. 이제 미분으로 들어가서 저, 미분의 활용으로 들어가는데, 음, 중단원 점검하기 보면은요, 구십칠 쪽이 있을 거야. 음, 구십칠 쪽에 사 번을 한번 좀 볼까요? 구십칠 쪽에 사 번. 사 번에 보면 y는 마이너스 x 세제곱 육 엑스 제곱 빼기 팔 위에 있는 어떤 점에 대해서 점에 대해서 접선의 기울기가 최대인 접방을 구하여라 이런 거였거든. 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삼차함수가 뭐 이렇게 있다고 쳐볼게요. 근데 여기 위에 어떤 점이 있대. 이때 이 접선의 기울기, 뭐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 많을 거 아니야. 접선은 여러 가지니까, 그치? 뭐 이런 거 많을 거 아니야. 근데 그 중에서도 접선의 기울기가 최대인 걸 구하래. 그럼 이렇게 하면 애들이 어려워하거든. 근데 일단 접선하면 못 풀어도 되니까 아, 접선 위에 있는 점을, 즉 접점을 t, 에프티로 놓는다는 건 쓸 수 있어야지, 일단은. 그리고 얘를 뭐 한 다음에 x로 미분하면 빼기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죠. 거기에 접점의 x좌표 t를 집어넣은 마이너스 삼 티 제곱 플러스 십이 티. 이게 바로 뭐다? 얘가 바로 접선의 기울기라고. 됐습니까? 그럼 몇 차식이야? 이 차식이지. 이게 최대가 될 때래. 근데 이 차식에서 최대 최소 얘기가 나오면 무조건 여러분들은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얘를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주면 t제곱 빼기 사 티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무슨 축? t축이 되는 거고, 이게 무슨 축? 미분 f prime x가 되겠지. 그치? 미분한 축, 접선의 기울기 축이 되겠지. 꼭점의 좌표는 이, 십이가 되고, 그다음 위로 볼록이고, 그쵸? 원점을 지나는 거는 알아, 여기 상수항이 영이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 우변, 그러니까 이 가로축에 있는 요 y축이, 세로축이 접선의 기울기를 말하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최대가 되는 건 엑스티가 얼마일 때? 이일 때 접선의 기울기는 십이가 최대란 말이야. 됐어요? 그럼 두 가지 정보를 알 수 있는 거야. 아, 접선의 기울기가 최대일 때 그 기울기는 얼마가 된다? 십이가 되고, 그때 접점의 좌표 중에서도 특별히 x좌표는 얼마가 된다? 이가 되는 거지. 그럼 y좌표는 어떻게 주면 돼? t가 이라는 거니까 여기다 두면 이의 세제곱 먼저니까 마이너스 팔, 사, 육, 이십사, 마이너스 팔. 이십사에서 십육을 빼면 팔이 되나요? 그러니까 접점은 이 팔이고 접선의 기울기는 십이일 때가 최대가 된다고. 기울기가 제일 클 때가. 그러면 그 접선을 구하는 거니까 y 마이너스 팔은 십이, x 마이너스 엑스 원, y는 십이 엑스, 빼기 이십사에다 팔을 더하면 빼기 십육이 되나요? 어, 이렇게 되겠지. 맞죠? 음, 혹시 계산 틀리면 안 되니까. 어, 그래서 이게 바로 사 번 답이 될 수 있겠네. 이해되겠습니까? 음. 그 다음에 오 번도 좀 설명을 같이 한번 하고 넘어갈게요. 오 번. 원점에서 영, 영에서 y는 x 네제곱 빼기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에 접선을 그었는데 접선이 두 개가 생겼나 봐. 그 접점을 A랑 B로 놨을 때 오에이비의 넓이를 구하래. 일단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이렇게 함수가 있어. 영, 영이 접점이 아니야. 그냥 원 밖에, 그러니까 곡선 밖에 있는 이렇게 접선을 그었을 때 두 점을 일단 구하라고, 좌표를. 그러면 일단 접선에 관한 문제인데 접점에 대한 얘기가 없으니까 접점을 t, 에프티로 놓으라고 하고, 그게 가장 기본이잖아요. 그리고 얘 미분하면 사 엑스 세제곱 빼기 육 엑스니까 거기다 접점의 좌표 t를 집어넣으면 기울기가 사 티 세제곱 빼기 육 티가 될 거 아니야. 그쵸? 음, 그럼 기울기 알죠? 이 접점 가지고 식을 세우면 y 마이너스 얘 빼니까 빼기 t 네제곱 또 빼면 삼 티 제곱 빼기 육이 되겠지. 그리고 기울기는 방금 사 티 세제곱 빼기 육 티죠? 그리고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되겠지. 괄호 치는 거 조심하세요. 그런데 그 접선이 얘라고, 얘, 얘네라고. 근데 어딜 지나야 돼? 영, 영에서 그었으니까 x, y 영, 영을 지나야 되니까 y에다가도 영을 넣고 x에다도 영을 넣으면 빼기 t만 남아서 분배하면 마이너스 사 티 네제곱 육 티 제곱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다 좌변으로 옮기면 사 티 네제곱이니까 삼 티 네제곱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빼기 육은 영. 삼으로 나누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일, 일, 이, 일 빼기 더하기 t제곱 t제곱이지, 사 차니까. 그럼 t제곱은 얼마가 나온다? 이가 나오겠죠. t제곱 빼기 일은 허수가 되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 그래서 t의 값은 뭐가? 제곱해서 이 되는 거. 이제 풀마야. 어. 그러니까 이 t값 중에 하나는 점 A의 좌표고 하나는 점 B의 좌표니까 뭐 얘가 루트 이라고 하자. 그러면 요 A의 x좌표는 빼기 루트 이가 되는 거야. 됐습니까? 그럼 y좌표는 루트 이를 여기 함수에다 넣어야지. 루트 이 네제곱하면 제곱의 제곱이 네제곱이니까 어, 이의 제곱 사, 루트 이 제곱이니까 삼, 이, 육, 육. 이건 사가 될 것이고, 여기도 빼기 루트 이를 제곱하고 또 제곱한 게 네제곱이거든. 그러면 이거 플러스니까 이에 사, 빼기 루트 이 제곱이니까 빼기 육. 아, 얘도 그러면 어차피 y좌표는 사가 되겠네. 됐습니까? 어. 근데 요거까지 해놓고 이제 삼각형 넓이 구하는 때 이제 문제가 생기는 친구도 있는데, 저번에 한번 얘기했지. 객관식이다 생각하고 그냥 푸세요. 세 점의 좌표가 주어졌을 때 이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이 있어. 먼저 넓이를 S라 놓고 이분의 일 절대값 쓴 다음에 세 점 중에 아무나 먼저 써. 얘부터 써볼까? 빼기 루트 이 콤마 사를 위아래로 쓰는 거야. X좌표, Y좌표. 영, 영부터 써도 되고 얘부터 써도 돼. 루트 이, 사를 먼저 써볼까? 상관없다는 거야. 그 다음에 영, 영을 썼죠. 그리고 나서 맨 앞에 있는 걸 한 번 더 써주세요.
됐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빨간색끼리 연결한 건 곱한 다음에 더할 거야. 즉 이렇게 한다고. 이분의 일이고 이 가로막대기는 절대값이에요. 그래서 얘 곱하면 마이너스 사 루트 이죠. 더하기 얘 곱하면 영, 더하기 얘 곱하면 영. 안 써도 되는데 이걸 곱한 다음 더한다는 걸 보여주려고 한 거야. 이제 파란색 부분끼리 곱한 거는 곱한 다음에 뺄 거야. 그러니까 얘랑 얘랑 곱하면 사 루트인데 빼니까 마이너스 사 루트 이. 얘랑 얘랑 곱하면 영이니까 빼기 영. 얘랑 얘랑 곱해도 영이니까 빼기 영. 이렇게. 됐습니까? 그럼 빼기 사 루트 이랑 빼기 사 루트 이 하면 빼기 팔 루트 이지만 절대값이니까 그냥 팔 루트 이 써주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약분하면 결국 얼마가 된다? 사 루트 이. 요게 바로 어, O하고 A, B를 이룬 삼각형의 넓이가 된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사선식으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 음. 이렇게 해서 구십칠 쪽 설명이 됐고요. 넘겨가지고 구십팔 쪽은 지금 이번에 범위랑 상관이 없어서 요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단원 평가로 넘어가는데 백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백 쪽. 백 쪽에 지금 동그라미 세 개짜리 문제가 범위에 들어가는 것 중에 이렇게 많지가 않아서 선생님이 몇 개 동그라미 두 개짜리도 설명을 같이 하면서 이 시간 마무리 좀 줘볼게요. 백 쪽을 보면은요. 삼 번 해볼게요. 삼 번. 함수 에프엑스에서 에프 삼은 일이고 에프 프라임 삼은 마이너스 일에 그리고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삼으로 갈 때 x 빼기 삼분의 x제곱 빼기 구 에프엑스 값을 구하라고 돼 있거든. 그쵸? 어. 그럼 제일 먼저 뭐 해볼까? 삼을 집어넣으면 영이죠? 삼 넣으면 구 빼기 구 에프 삼인데 에프 삼이 어차피 일이니까 구 빼기 구 영이 되거든. 영분의 영꼴인 걸 확인을 했으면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미분해야죠. 그쵸? 일 엑스 미분하면 일, 상수 미분하면 영, x제곱 미분하면 이 엑스, 구는 실수배니까 냅두고 f prime x. 이게 자연스럽게 돼야 돼. 그리고 더 잘하는 친구는 이렇게 한 다음에 안 해. 하면서 x에다 삼까지 넣는다고. 음. 이렇게. 그러면 답은 얼마가 되겠어? 이 일은 쓸 필요 없고 f prime 삼은 마이너스이니까 빼기 이랑 빼기 곱하면 십팔. 그럼 답은 얼마가 될 수 있다? 이십사가 된다. 그럼 삼 번 답은 이십사 써주면 간단히 해결되겠죠? 사 번으로 들어가 볼게요. 사 번. 에프엑스는 얼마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고요. 지엑스는 얼마래? 이 엑스 세제곱 빼기 x제곱 플러스 x 빼기 삼이래. 근데 실제 문제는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곱한 어떤 함수가 있대. 그치? 이거 위에 일 빼기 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래. 그럼 이제 공부가 안 돼 있는 친구들은 있잖아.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진짜 써서 분배 법칙을 해가지고 미분할 생각하는데 그러면 되게 복잡하다는 거 알겠죠? 어, 오차도 나오고 다 전개하려면 힘들어. 그게 아니고 얘가 원하는 거 여러분들 낚인 거고, 지금 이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얘를 미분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럼 곱의 미분법 f prime x, gx, fx 곱하기 g prime x인데 요 일 빼기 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그러면 접점의 x좌표 일을 넣는 거야. 이렇게. 이게 fx, gx라는 곱하기 fx 곱하기 gx는 함수의 일 빼기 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라고. 그러면 f prime 일은 얘를 미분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음, 그렇게 해줘야지. 저거를 다 대입을 해서 미분할 하면은 짜증만 나지. 답도 틀려 그럼. 요거죠. 그럼 먼저 f prime 일은 얼마? 여기다 미분한 거 일 넣으면 여기는 일 나와. 지원은 얼마? 얘는 미분한 데 넣으면 안 되지. 지원은 원래 값이니까 이 빼기 일, 일 빼기 삼 하면 이거 지워지니까 마이너스 일. 다시 에프 일은 얼마야? 그죠? 얘도 여기다 넣으면 빼기 일이지. 이를 제곱한 게 먼저야. 삼, 이라면 에프 일 값 삼. G prime 일은 미분한 것 때 넣어야지. 그럼 육 빼기 이, 일, 사 더하기 일, 오가 되겠죠. 그럼 끝났잖아. 일하고 빼기 일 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하고 오 곱하면 십오. 결국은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다? 십사가 될 수 있겠죠. 되겠습니까? 음. 그 다음에 백일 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백일 쪽에 십일 번 들어가 볼게요. 이것도 선생님은 좀 쉽다고 생각하는데 의외로 못 푸는 친구들이 있어. 많이 해봤던 건데. 함수 에프엑스가 에이엑스제곱 빼기 이엑스, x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여긴 이엑스제곱 플러스 b, x는 일보다 작대. 얘가 x equal 일에서 미분 가능하대. 그치? 근데 이거를 바-, 왜 어렵나 해봤더니 미분을 어려워하는 게 아니라 이 내용을 몰라서 그래. 함수가 미분 가능하다는 거는 x값 일에서 연속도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미분 가능하면 모든 함수는 연속이 되는 것까지 기억을 해야 되겠지. 근데 연속이라는 건 뭐야? 그래프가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얘가 일에서 나눠져 있잖아. 일을 위에다 대입했을 때 값 a 빼기 이랑 이를 밑에다 대입한 이 플러스 b 값이 어때야 돼? 당연히 같아야죠. 둘이 일일 때 y 값이 같아 이렇게 연결이 되지. 그렇잖아. x가 일 있는데 여기다 대입하면 만약에 삼이 나오고 이렇게 되고 여기다 대입하면 영이 나와서 이렇게 된다고 해봐. 이렇게 일일 때 y 값이 다르면 둘이 다르기 때문에 연결이 돼? 지금처럼 끊어질 거 아니야. 그치? 연결이 되려면 이를 여기 넣었을 때랑 여기 넣었을 때 값이 똑같아야 된다. 간단하잖아. 그래서 문자는 좌변에 숫자 우변에 하면 요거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알다시피 미분 가능하면 우리 미분법을 이제 배웠으니까 미분법을 이용하면 얘 x로 미분하면 이에이엑스 빼기 이가 되고 얘 미분하면 사엑스가 되겠죠. 여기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는 일보다 작다. 근데 어디서 미분 가능하다고 했어? 그치. 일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이를 위에다 집어넣었을 때 값 이에이 빼기 이랑 이를 밑에다 집어넣었을 때 값 사는 같다. 문자는 좌변, 숫자 우변. 고로 a 값 얼마? 삼이 되겠지. a가 삼이면 b는 얼마가 돼야 되냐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 이렇게. 어, 그래서 a 값과 b 값 이렇게 구하면 되죠. 간단하죠? 음, 어려운 내용이 아니야. 지금 기본 개념을 까먹어서 그래. 그 다음에 백일 쪽에 십이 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십이 번입니다. y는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위에 있는 점 이 콤마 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래? 육일 때 에이비 값을 구하라고 했잖아. 그쵸? 이것도 뭐 어려운 건 아닌데 한번 해주는 거야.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점 이 콤마 삼이라는 거는 x에다가 이 넣고 y에다 삼을 대입하라는 거거든. 그쵸? 그러면 계산하면 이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게 나와. 뭐 이거는 중학교 애들한테도 말해도 알아듣는 거. 대입만 하면 되는 건데 뭐. 근데 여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라는 말이 무슨 뜻이야? 미분을 한 다음에 요 y를 에프엑스 놨을 때 얘를 미분했을 때 거기에 이를 넣으면 그 미분한 접선의 기울기가 육이 된다고. 즉 에프 프라임 이가 육이라는 거야. 그러면 에프 프라임이라는 건 쟤를 미분한 걸 말하는 거니까 이엑스 플러스 a가 되겠죠. 거기에다가 이를 넣으면 사 플러스 a, 그게 육이라고. 그럼 a 값 얼마? 이. a가 이면 사니까 b는 얼마가 되겠어? 마이너스 오가 돼야 되겠지. 됐습니까? 어, 이렇게 해서 요것도 에이비 구할 수 있겠죠. 뭐 간단한 건데 어, 동그라미 세 개짜리가 너무 없어가지고 음, 설명했어요. 뒤에 나오는 십사 번, 십오 번도 그, 지금 이번 시험 범위가 아니라서 넘어갈게요. 이렇게 해서 어, 미분 접선의 활용까지 마무리 졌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